안녕하세요. 수잔쌤입니다. 자, 오늘은 어떤 두뇌 운동을 할까요? 자, 일단 저희가 로지코 라이프로 두뇌 운동을 하지만 어르신들 아침에 이 일상생활에서 두뇌 운동을 하실 수 있는 방법은 굉장히 많이 있어요. 어, 지금까지 아침에 일어나서 무엇을 하셨는지 한번 생각해 볼까요? 수잔쌤은 아침에 일어나서 오늘 좀 늦잠을 잤어요. 늦잠을 자서 아침에 일어나서 스트레칭을 좀 했어요. 이렇게 어저께 좀 피곤해서 오랫동안 잤더니 허리가 좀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아, 십오 분 정도 스트레칭을 좀 열심히 하고, 그리고, 어, 샤워를 하고 간단한 아침밥을 먹고, 그리고 <laughs> 이렇게 앉았습니다. 어, 어디를 갔다가 이제 목욕탕에 갔다가 다시 부엌에 왔다가 이렇게 했다가 저렇게 했다, 이런 어르신들의 오늘 아침부터 지금까지 있었던 일들의 동선을 매일매일 생각해 보는 거, 이것도 두뇌 운동에 매우 좋습니다. 자, 오늘은 어떤 카드, 로지코라이프 어떤 카드에 도전해 볼까요? 두뇌 건강 일 단계 이십삼 번 카드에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삼 번 카드 도전! 짠! 음. 한번 잘 보세요. 오늘의 미션은 무엇일까요? 음, 나무들이 보이죠? 나무들이 보이고 조금은 자, 잘 살펴보셔야 돼요. 이 나무만 있는 게 아니라 옆에 뭐가 있냐면 나뭇잎도 있고, 그리고 요 나무의 기둥, 그죠? 나무의 기둥이 있고, 그리고 아래에 보면은 열매가 있어요. 이거 잘 안 보이시, 안 보인다, 잘 관찰 안 하시는 어르신들이 있는데, 얘를 좀 잘 보면 이렇게 나무, 나뭇잎, 나무 열매, 그리고 나무에 기둥이 있어요. 어. 이게 좀 약간 돋보기 필요하면 돋보기, 돋보기도 좀 끼고 <laughs> 그리고 한번 해볼까요? 자, 그래서 나무를 이렇게 보면 다 나무의 껍질이 다 다르잖아요. 그죠? 나무의 이름도 막 다르고 열매도 다르고 나뭇잎도 다르고 나무의 껍질이 달라. 그래서 요러한 것들을 찾아보는 요러한 미션인 것 같습니다. 자, 나무의 껍질을 한번 잘 살펴볼까요? 우선 좀 쉬운 거부터 해보려고. <laughs> 색깔이 확실하게 다른 거, 다른 거부터 해보려고요. 지금 보면 얘가 지금 색깔 다 비슷비슷하잖아요. 이럴 때는요, 지금, 어, 요 색깔이 제일 진하잖아요. 그죠? 진하니까 얘를 한번 먼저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얘는 요런가, 요게 무슨 나무지? 어, 요게, 어, 요러한 열매가 있는 게 지금 벚나무? 어, 벚나무 같아요.
지금 보면 요런 색깔로 무늬를 한번 잘 살펴보시면은요. 무늬가 세로 무늬예요? 가로 무늬예요? 어, 가로 무늬죠. 가로 무늬면 요런 색깔의 가로 무늬를 한번 찾아보는 거예요. 요런 색깔의 가로 무늬, 어, 색깔이 얘죠. 그리고 가로 무늬가 있는 거, 얘는 지금 어때요? 세로 무늬잖아. 그죠? 가로 무늬를 찾아보는 게 바로 얘 같아요. 그러면 노란 색깔 버튼을 올려볼게요. 자, 이렇게 올려보고 그 다음에 난 또 좀 쉬운 거부터 해볼래. 그러면 쉬운 거면 제일 연한 색깔 한번 찾아볼까요? 제일 연한 색깔, 흰색에 가까운 게 어때요? 지금 보면 얘, 제일 흰색에 가까운 게 이거 같아요. 어, 이거는 열매와 잎을 보면 얘는 자작나무. 자작나무 같은데 이 자작나무인데 제일 흰색에 가까운 거를 찾아보는 거예요. 그러면 오, 얘고 지금 요런 무늬가 있잖아. 어, 검정색 이런 무늬가 있으니까 이런 무늬를 찾아보면 이 나무일 것 같아. 나무의 껍질. 그러면 요건 무슨 색깔 버튼? 맞아요. 보라 색깔 버튼. 보라 색깔 버튼을 이렇게 올려보면 됩니다. <laughs> 자, 제가 처음에 어르신들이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서 되게 좀 헷갈리실 때가 많이 있어요. 그런데 이 로지코라이프 할 때는 지금 제가 한 것처럼 가장 쉬운 거, 가장 확연한 거부터 하나하나 해나가시면 조금 더 문제를 쉽게 해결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나서는요, 얘는 지금 뒤로 다 넘겨가지고 정답을 확인하잖아요. 어, 정답을 확인하면 뒷장을 이렇게 보면, 아, 보라색, 노란색, 아, 맞았다. <laughs> 보면 여기 보면 이렇게 특히나 전체 그림, 부분 그림을 할 때에는 뒤로 넘기면, 아, 얘는 이렇게 큰 그림을 그리면서 보면서, 아, 얘는 어떤 나무야, 얘는, 어, 얘는 호도나무잖아. 호도, 호도, 그쵸? 얘는 호도나무, 자작나무, 그 다음이 얘가 벚나무, 요렇게 나무의 이름들도 같이 한번 하고, 그래 맞아. 호도나무는 요런 열매가 있고 호도나무 잎은 이렇게 생겼어. 어, 이렇게 한번 우리 그러면서 한번 우리 인터넷 같은 거 이렇게 좀 찾아보면 이런 사진들도 많이 보이잖아요. 아, 그럼 우리 주변에 호도나무는 이렇게 했구나. 이 그림하고 진짜 호도나무도 한번 생각해 보면서 함께, 어, 두뇌 운동을 같이 하면은 우리가 되게 더 활발한 두뇌 운동이 일어날 것입니다. 자, 이렇게 마지막까지 한번 다 살펴보시고 이런 이야기도 충분히 한번 나눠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구호 외치면서 끝내도록 하죠. 몸 건강, 두뇌 든든, 치매 예방 할 수 있다.